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아멘. 각양 귀한 열매를 묵은 것부터 새 것까지 예비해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가 이렇게 준비해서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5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아멘. 여기서 말씀하시는 새 것과 옛 것이란 하나님과의 새 언약과 옛 언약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 신약과 구약의 말씀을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주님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신실하게 성취되어 갈 것입니다. 그 언약 안에서 우리의 묵은 것과 새 것이 모두 주님 앞에 귀하게 준비되어 있게 될 것입니다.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라는 찬양에서 이러한 고백이 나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주님이 사랑하는 나를 위해서 구약의 모든 말씀을 성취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과거부터 현재, 미래까지 어김없이 붙드시고 이끌고 가고 계십니다. 우리도 우리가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서 걸어온 모든 날들처럼 걸어갈 모든 날들을 기꺼이 섬기는 마음으로 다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묵은 것부터 새 것까지 우리를 위해 다 이루어주신 주님을 위해 말씀을 맡은 자가 되어 새 것과 옛 것을 마음껏 주님이 사용하도록 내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그 신실하신 언약 안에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